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스맥 관련해서 주가 분석 진행할 텐데, 사실 스맥이 지금의 주가의 상승세에 최근에 나왔었던 상승 추세가 사실 이전과는 완벽히 다른 패턴입니다. 구조적인 상승을 가는 과정 속에서 최근에 이슈들도 좀 많이 터지고 있죠. 오늘 중요한 말씀 드릴 거니까 어느 때보다 집중하시고 고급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자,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핵심 뉴스부터 먼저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맥이 지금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단순히 주가 등락의 문제를 넘어서 지금 적대적 M&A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어요. 그 핵심은 SNT그룹의 최평규 회장이에요. M&A의 대가라고 불리는 이 최평규 회장이 지금 스맥의 최대 주주로 이번에 올라섰었죠. 최 회장이 이미 900억 규모의 교환사채로 실탄을 확보해둔 상황이라는 점, 그리고 이번 매집은 시작이고 추가 지분 매입과 경영 참여 가능성을 이미 내포했다라는 점은 지금 스맥이 최 회장의 눈에 좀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스맥이 왜 이렇게 이 최평호 회장의 눈독을 좀 받고 있느냐라고 보면은 뉴스에 일단 좀 중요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지금 스맥이 기존의 공작기계에서 AI 알고리즘을 결합한 AI 공작기계를 출시했습니다. 차세대 생산 설비죠. 단순히 철을 깎는 그런 공작기계가 아니라 이제 데이터를 스스로 학습하고 불량률을 제어하고 공정을 최적화하는 지능형 장비를 만들었다는 건데, 반도체나 자동차, 항공 이런 고정밀 산업에서 지금 이런 기술이 들어가면 생산 효율성과 품질 안정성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즉 스맥은 단순 제조사를 넘어서 이 스마트 팩토리 디지털 전환의 핵심 플레이어로 자리를 잡았다라는 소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지금 로봇 시장까지 침투를 한다는 거예요. 로봇 사업으로 확장을 준비하고 있고, 제조 현장의 자동화 수요, 고령화 사회의 서비스 로봇 수요, 이런 흐름들에 맞춰가지고 스맥이 협동 로봇, 스마트 제조 솔루션까지 내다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사실 지분을 사서 exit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재료죠, 로봇이. 로봇이 이제 앞으로 시장의 주도주가 되고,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것은 인류의 큰 혁명이 될 겁니다. 스맥은 기계회사에서 AI 로봇 융합 기업으로 변신을 하고 정부의 이 K-스마트 제조혁신 정책과도 맞물려서 수혜가 기대되는 만큼 사실 이번에 지분 인수 M&A 이슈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적대적 M&A가 진행이 된다면은 서로 지분을 차지하기 위해 강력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너도 나도 비싸게 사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옵니다. 그럴 때 주가가 말 그대로 미친 듯이 치솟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를 보면은 사실 스맥 같은 경우에는 이전의 차트를 보면은 한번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오고 그냥 꺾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냥 상승 나오면은 그 이후에 바로 꺾였습니다. 근데 이번에 패턴이 다르죠. 상승이 나와도 꺾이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을 주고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할 때쯤 다시 한번 상승을 줍니다. 자, 이 흐름은 거래량이 지금 연속적으로 들어온다는 것이고, 자, 특정 세력이 한두 세력이 아닌 여러 세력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스맥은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이제 목표가를 바라보고 이 종목을 어느 구간에서 매집을 차분히 해두냐, 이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스맥 관련해서는 제가 대응전략 리포트 발행을 추가로 해드렸죠. 지금 최근에 지분관계 파악하면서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해드렸고, 목표가 그리고 매수할 수 있는 가격 전략, 그리고 향후에 스맥이 갖고 있는 이 지분 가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디테일하게 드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 대해서 궁금한 분들 계시면은 지금 문자로 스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 발송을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스맥 관련해서 이미 좀 정리를 해드렸어요. 정리해드리면서 제가 문자로 따로 시그널 발송을 드렸는데, 우리 스맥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뉴스 나오는 거 공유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자료들 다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지금 종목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자, 신규 종목들 타점까지 공유를 드릴 겁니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그 방향성에 맞춰 가지고 종목을 드리고 있고, 그 종목의 결과물들, 그 성과들이 저희 지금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최근 8월 중순부터 9월 중순까지 진행됐었던 이 종목들, 그리고 9월에 지금 어려운 장이었는데도 지금 전 종목 수익으로 지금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지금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받아볼 수 있게 제가 소통방 초대장, 초대 링크 발송을 드릴 거예요. 지금 저한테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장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담 없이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고 지금 스맥 관련해서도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제가 다 잡아 드릴 겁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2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LG에너지솔루션, 천보, L&F, 하이드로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거예요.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이에요. 여러분이 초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는다면 저는 반드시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기업을 찾으라 말씀을 드립니다. 이변에 최평호 회장이 왜 스맥에게 관심을 가지겠습니까? 세계 최초 AI 공작기계 개발이라는 그 이슈가 지금 이 지분 참여에 이슈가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번 터지면 이런 종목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런 기업이 제 레이더에 포착이 됐어요. 이 종목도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겹쳤습니다. 남은 건 이제 이 종목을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 이 싸움이 되는 거예요. 초기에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시장은 시간 싸움이고 정보 싸움이에요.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수익을 독식할 수밖에 없고, 시장에서 결국 돈을 버는 사람들은 느긋하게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정보와 데이터로 타점을 잡아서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들이 돈을 번다는 거죠. 지금 이 종목도 이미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고 정부의 정책 이슈, 그리고 세계 최초로 성공 타이틀을 갖고 있는 주식인 만큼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그런 상승 랠리가 터질 수 있어요. 5년에서 10년 사이에 정말 나올까 말까 픽재료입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고 봅니다. 단돈 100만원 정도라도, 100만원이라도 투자를 해보고 도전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 100만원이 어느 순간 수천만 원이 되고 수억 원대의 계좌가 될 수 있어요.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 진원생명과학, 단순한 뉴스 이미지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DNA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2020년, 2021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2200%나 오르며 역전계좌를 달성하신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지만 세계 최초 HBM6 TC본더 상용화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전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저점 대비 무려 4500%라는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과 SK의 반도체 고도화 흐름, AI 반도체 수요 폭발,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이슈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금 부진합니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계 최초라는 기술력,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꼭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4만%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4000%가 아닌 4만%입니다. 여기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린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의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차기 정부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습니다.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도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그리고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노트 PDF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